예, 안녕하십니까. 파이브지 네트워크 가상화 동향 및 관련주를 검토하겠습니다. 예, 파이브지 서비스 특징을 보겠습니다. 파이브지는 이렇게 이미 뭐 다 아는 건데요. 예, 초고속, 초저지연, 초연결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초고속은 예, 포지 대비 이십 배 빠르고요. 예, 속도는 이십 기가비피에스. 그 초저지연은 예, 십, 십분의 일, 예, 일 밀리세컨 이내죠. 초연결은 열 배, 예, 일 제곱킬로미터당 백만 개. 예, 서비스를 좀 보겠습니다. 예, 초고속은 이제 실감 미디어, 예, 이런 홀로그램이 될 수 있겠죠. 예, 초저지연은 이제 자율주행차, 예, 완전한 이제 자율주행. 예, 초연결은 이제 스마트 공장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예, 요건 아까, 어, 간단히 보았는데요. 이렇게 초연결, 초고속, 초저지연, 초연결 이렇게, 예, 특징이 있고요. 예, 초고속은 아까 뭐 홀로그램, 그리고, 어, 증강현실, 그리고 가상, 가상현실, 증강현실, 그 실감 미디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초저지연은 자율주행차가 있겠죠. 그리고 초연결은 이제 예, 사물인터넷, 그리고 스마트시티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가상화 개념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상화는 서버의 성능을 효율적으로 활용 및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예, 효율적으로 활용하고요. 비용을 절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의 서버에 하나의 오에스만이 운영되는 것을 가상화를 통해 하나의 물리적인 서버를 논리적으로 분리하여 여러 개의 서버가 있는 것처럼 만들어 다수 오에스를 운영. 요건 개념입니다. 꼭 이렇게 요거하고 이제 파이브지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독자 오에스에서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가상화하는 겁니다. 이렇게 다 돼 있죠. 자요. 이게 버추얼 머신이고요. 가상화 솔루션 시장은요, 이렇게 좀 증가를 합니다. 어, 연평균 삼십 점 구 퍼센트 이렇게 성장을 합니다.
예, 파이브지에서는요, NFV, Network Function Virtualization, 엔에프브이죠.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이제 알알에이치죠. 아, Remote Radio Header, 요런 게 대단히 중요한 기능입니다. 엔에프브이는요, 개별적으로 한 네트워크 기능, 네트워크 function이죠. 네트워크 function을 클라우드에 가상화한 개념. 그래서 이제 엔에프브이가 되는 겁니다. 요 컨셉이 매우 중요합니다. 엔에프브이는요, 통신장비 기능을 범용 서버에 소프트웨어 형태로 넣는 기술. 그리고 엔에프브이는요, 데이터 폭, 데이터 폭증하는 파이브 시대에 데이터 처리 핵심 기술 중에 하나다. 그리고 물리적인 통신 장비를 사용하지 않아 비용 절감이 가능하다. 그리고 소프트 업데이트를 통해 신기술 적용이 좀 빠르다. 이렇게 됩니다. 네트워크 슬라이싱 기술. 요게 매우 중요합니다. 아, 파이브지에서는요. 네트워크 슬라이싱 기술은요, 여러 개의 가상 네트워크를 만들어 데이터 서비스 품질을 차별화. 예, 자율주행차는요, 초저지연 서비스를 제공. 사물인터넷은 이제 초연결 서비스를 제공. 예, 가상 네트워크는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몇 개 가상을 만들 수 있겠죠. 여기는 이제 예, 초저지연, 초지연 가상 네트워크, 여기는 이제 초연결, 여기는 초저지연은 이제 그 자율주행차가 되겠죠. 자율주행차요. 초연결은 사물인터넷, 예, 사물인터넷 예, 가입자를 만드는 이제 그 가상 네트워크. 여기는 이제 뭐 자율주행차 관련 뭐 초저지연 네트워크. 이렇게 가상 네트워크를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요 자율주행차는 이제 저지연이 우선이 되고요. 사물인터넷은 이제 초연결이 좀 우선되는 서비스. 이런 이제 가상 네트워크를 이제 만들어서 해주는 게 네트워크 슬라이싱 기술입니다.
Network Function Virtualization NFV 개념을 좀 봐야 되는데요. 예, 엔에프브이를 통해서 이제 뭐 두 가지가 좀 현재 되는데요. 예, fronthaul, fronthaul, fronthaul의 처리 용량 감소, 어, 여기 있고요. 그리고 네트워크 슬라이싱 기술이 이제 요걸 통해서 엔에프브이를 통해서 적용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요걸 하기 위해서는요, 좀 이렇게 그 알알에이치에 대해서 좀 분석을 좀 해봐야 됩니다. 보통 엘티이를 이제 포지라 합니다. 포지요. 예, 포지라 하는데요. 엘티이 때는 이제 그 알유 그리고 디유, 디유가 같이 묶여 있었습니다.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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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장 시스템 내에 알유가 있고요. 그 디유가 있고 이렇게 같이 있었습니다. 알유는 이제 주파수를, 주파수를 송수신하는 기능이고요. 디유는 이제 그 데이터를 이제 처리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예, 아, 요, 요게요, 이제 그 포지부터 이렇게 디유알유를 분리했습니다. 요 같이 있을 때는 이제 쓰리지까지는 알유하고 디유가 같이 이제 같은 시스템이 있었는데요. 예, 포지 엘티이부터 알유와 디유를 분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같이 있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비용도 많이 들고요. 또 기지국을 이렇게 알알에이치 설치하는 뭐 장소도 이렇게 좀 부담이 되고 해서 이렇게, 어, 엘티이부터는 분리를 했는데요. 요게 이제 파이브지가 될 때 많은 좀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걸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여기 알유가 있고요. 여기에 이제 디유가 있고, 현재가 이제 핵심망이죠. 코어 네트워크라 합니다.
여기는 이제 주파수를 송수신하고요. 이건 데이터 처리하는데, 엘티이에서는요, 안테나가 보통 예, 투 바이 투 그리고 포 바이 포 뭐 이 정도 수준이었는데요. 예, 파이브지로 오면서요, 에, 안테나가 삼십이 곱하기 삼십이 그리고 육십사 곱하기 육십사 이렇게 안테나 수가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안테나 수가 증가를 하는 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 속도를 좀 높이기 위한 거거든요. 그래서 안테나를 좀 많이 늘리는 겁니다. 아, 알유 쪽에 안테나가 많이 늘어다 보니까 요게 이제 요, 요걸 이제 요 망을 이제 fronthaul이라 하는데요. 요게 이제 많은 이제 그 이제 예, 용량이 이제 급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좀 이렇게 예, 해결을 해보자 하는 게 그 바로 이제 그 엔에프브이입니다. 여기 fronthaul에 처리 용량이 이제 급격히 증가를 함으로써요, 요걸 이제 해결해 줘야 되는데, 바로 이제 그 엔에프브이의 이제 그 가상 네트워크, 가상망, 가상화 이걸 도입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서요, 요걸 이제 요, 요 부분이 이제 알알에이치가 되겠죠. 요게 이제 비비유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요 데이터 처리를요, 그러니까 요 디유 쪽에 이제 비비유는 이제 디유가 이렇게 많이 있겠죠. 요 하나의 집합체를 비비유 그러는데요. 여기도 디유 있고요. 뭐 여기도 디유 있고. 어쨌든 이게 요 디유 쪽에서 하는 데이터 처리를 이게 다 처리하다 보니까 이게 용량이 많이 걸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상화를 통해서 요 디유 쪽의 처리 데이터를 분산시키는 겁니다. 여기서 다 하지 않고 요 처리를 이제 그 코어망하고 그 알알에이치 있죠. 어, 데이터 처리를 이제 분산시켜서 예, 분산하는 거죠. 이렇게 처리를 해서 요, 요쪽에 그 처리 용량을 좀 낮추는 것. 그래서 이제 빠른 이제 데이터 처리를 하려는, 예, 그런 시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상화를 통해서요, 이렇게 데이터 처리를, 예, 이쪽에 좀 빠르게 하는, 이쪽에 그 fronthaul의 처리를 이제 그 좀 이렇게 감, 완화시키는 거죠. 예, 요런 기능이 있고요. 이게 바로 fronthaul의 예, 처리 용량 감소입니다. 이게요. 예, 또 두 번째가 있습니다. 요건 아까 전에 이제 말씀 된 건데요. 바로 네트워크 slicing 기술입니다. 요걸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가상 네트워크를 이제 만들어서요. 아까 뭐 비슷한 얘기가 됐죠. 이렇게 이제 초저지연망, 초 예, 연결망 이렇게 구분해서 할 수 있는 음, 그런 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파이브지에서 가장 중요한 네트워크 slicing하고 이게 fronthaul의 처리 용량 감소, 그러니까 데이터 처리를 빠르게 하는 거죠. 이런 기능이 엔에프브이를 통해서 이제 가능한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network function virtualization은 매우 중요한 컨셉입니다. 예, 다음 보겠습니다. 예, 관련주를 보겠는데요. 예, 나무 기술이 있고요. 뭐 에스넷이 있고요. 예, 시스템 관련주로서는 이제 오이솔루션, 어, 에이스테크, 케이엠더블유. 어, 에이스테크는 이제 알알에이치를 하니까 뭐 이해가 될 수 있는데, 왜 그럼 오이솔루션은 왜 관련되어 있느냐, 이것도 관련되어 있습니다. 한, 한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바로 알유입니다. 알유요. 그리고 이제 디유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알유에서 바로 이제 그 오이솔루션은 이제 광 transceiver가 들어가겠죠. 들어가서 바로 연결되는 거죠. 이렇게요. 여기도 transceiver 연결하고 있죠. 그러니까 transceiver가 R, 알알, 알알에이치가 늘어날수록 있죠. 이게 오이솔루션 광 transceiver가 계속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예, 파이브지에서는 아이알알에이치가 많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오이솔루션의 그 광트랜시버도 계속 늘어나는 추세. 그래서 이렇게 예, 오이솔루션도 관련주로 예, 예, 좀 포함을 시켰습니다. 네, 간단하게 그 파이브지 그 네트워크 가상화 동향 및 관련주를 예, 검토해 보았습니다. 네, 그럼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